현재 촬영 시간 오월 일일 한국 시간 오전 열한 시 십 분이죠. 애플의 실적 발표가 내일 예정이 돼 있습니다. 오월 이일이고요. 현지 시간. 실적 발표 이후에 단기적으로 주가가 반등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기술적인 측면에서도 그렇고 펀더멘털 측면에서도 지지를 받는 모습으로 전망이 되기 때문에 저는 매수를 할 계획입니다. 다만 저희가 투자하는 코어 포트폴리오, 장기적으로 투자하는 포트폴리오에는 넣을 생각이 제한적이고요. 아, 단기 트레이딩 측면에서 접근할 계획입니다. 일단 애플이 왜 빠졌는지 다들 잘 아시겠지만 간단하게만 짚을게요. 연초 이후로 십칠 퍼센트 정도 빠졌죠. 사실 이 십칠 퍼센트가 아팠던 것은 이 이외의 빅테크들은 상승했다는 거죠. 그리고 애플 입장에서 엄청난 수모죠. 엠 세븐에서 애플을 빼야 되냐 말아야 되냐 그런 논의까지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또 요즘 이런 말이 있더라고요. 애플이 더 이상의 혁신이 없기 때문에 코카콜라와 같은 가치주의 영역으로 가고 있다. 작년에 비전 프로 나오고 이럴 때랑 분위기가 달라도 너무 다르죠. 그렇게 됐던 것은 우선 스마트폰 실적 악화, 아이폰 십오가 중국에서 고전을 면치 못했다는 얘기죠. 중국에서 점유율 자체도 줄어들고 전반적인 시장 성장성도 줄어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애플의 실적이 악화될 것으로 전망되는 그런 우려의 목소리가 영향을 주었고, 그 이외에 미국 법무부에서 반독점 소송을 했었죠. 최악의 경우에는 기업을 분할해야 되는 이슈이기 때문에 매우 큰 악재라고 볼 수가 있죠. 그리고 또 대서양을 넘어서 유럽에서도 빅테크 갑질 방지법이라고 불리는 디지털 시장법이 지금 발의가 되고 있습니다. 여러모로 대내외 악재가 누적이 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거기에 애플에서 미래 사업으로 낙점을 하고 투자를 하고 있었던 애플카도 철수를 했죠. 십 년간의 투자 지출이 다 비용으로 날아가 버린 상황이에요. 거기에 마지막으로 지금 시장의 메인 테마인 에이아이에서 철저히 소외가 되었단 말이에요. 오픈 에이아이, 마이크로소프트, 메타, 뭐 아마존 이런 기업들이 논의가 될 동안 애플은 철저하게 소외가 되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왜 저는 매수 버튼을 감히 누르려고 하냐? 일단 가장 큰 거는 기술적 매력이에요. 한 팔십 퍼센트는 요 이유라고 보시면 돼요. 일단 저는 이런 지지선 같은 거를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 요 라인을 보시면 이천이십이 년에도 저항선으로 작용을 했었던 라인이고요. 지금 투자자들이 기억에 다 남아있는 이천십삼 년 말에도 지지선으로 작용을 했던 레벨이에요. 그럼 이 레벨은 어떤 의미냐? 급격한 변동이 발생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여기서 크게 빠질 수도 있고 크게 오를 수도 있는 레벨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어떤 좋은 호재가 나왔을 때 크게 반등할 수 있는 레벨이고, 악재가 나왔을 때는 이제 지지선이 무너졌으니까 크게 반락할 수 있는 레벨인 거죠. 그러니까 이런 데서는 손절점을 짧게 걸어두고, 예를 들어서 손절점을 이런 데서 거는 거죠. 여기 말고 요쯤 안전하게 여기 걸고 한 요 정도 타겟으로, 고점이 여기니까요, 한 절반 정도 먹는다고 보면 되는 거죠. 요 정도 타겟으로 트레이딩을 하면 아주 risk return profile이 양호하게 나오는 투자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사실 이것만으로도 투자해볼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는데, 근데 일단 펀더멘탈 쪽을 좀 보긴 해야겠죠. 실적 발표에서 양호한 소리가 나와야 이게 위로 갈 거 아니에요.
음.
제가 기대하는 것은 무엇보다 에이아이에 대한 코멘트입니다. 지금 이런 시장 분위기를 보면 마이크로소프트랑 한번 비교해 볼게요. 지금 연초 이후로 보면 누가 보면 애플은 에이아이에 대해서 아무것도 안 하는 줄 알 정도의 그런 이격이죠. 그런데 사실 애플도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 것은 아니었단 말이죠. 개발이 완료는 됐고요. 본격적으로 이제 공개가 되겠죠. 그리고 on-device 환경에서 사용이 될 수 있는 소규모 언어 모델 개발이 되었단 말이죠. 그리고 자체 엘엘엠에서 최강자가 되지 못하더라도 오픈 에이아이의 챗지피티, 구글의 제미나이를 애플에 탑재하는 방안도 논의가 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그간 오픈에이아이와 구글에 가려서 부각이 되지 않았는데 이번 실적 발표에서 본격적인 언급이 나오면서 부각이 될 수 있고, 그리고 유월에 예정되어 있는 세계 개발자 회의죠. 더블유더블유디씨에서 애플의 차세대 에이아이 전략이 공개가 될 예정입니다. 이런 거에 대한 언급이 실적 발표에서 나오면 우려들을 엎을 수가 있다는 거죠.
아, 근데 확실히 지금 애플 주가에는 하나도 안 묻어 있는데 에이아이가 묻으면 분명히 한번 이슈는 될 거라고 저도 생각이 드네요.
물론 실적 발표에서 안 좋은 얘기가 나올 수가 있죠. 중국 시장에서 회복이 요원하다, 중국의 가성비 폰들과의 경쟁이 어려워지고 있다, 이런 코멘트가 나오면 주가가 하락할 수 있겠지만 손절점을 걸어놓으면 크게 부담은 없다는 거예요. 저는 저녁 정도에 매수를 할 계획입니다.